똑똑 삼 점 영 B 패치 티어덱 리스트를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룬텔링에서 목소리를 맡고 있는 카피센세입니다. 지난 패치에서는 목이 너무 아파서 더빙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응원해준 덕에 빠르게 쾌유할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삼 점 영 패치가 나온 지 얼마나 되었다고 또 업데이트를 시전한 룬테라. 하지만 아시아와 동남아시아 서버가 통합된다는 큰 소식을 들고 왔죠. 이 통합은 일본과 한국밖에 없었던 아시아를 넘어서 다양한 스타일의 사람들과 만날 수 있어 상위권에 올라가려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죠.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번 티어덱 리스트를 통해서 마스터를 도전해보시죠. 삼 점 영 B 패치 티어덱 리스트 영상으로 같이 보시죠. 출처는 엘오알 점 모바일리스트 점 지지이며 평가 기준은 마스터 티어, 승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매치수는 천 판 이상이며 이전 패치는 일월 구일, 현 패치는 일월 이십이일 뽑은 데이터로 비교했습니다. 승률을 기준으로 순위를 나누게 되며 상황에 따라서 top 팔, top 나인이 될 수 있습니다. 패치 후 빠르게 뽑은 데이터이므로 값이 기존과 다를 수 있습니다. 경향을 파악한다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십 위는 바로 프렐요드 그림자 군도 진영, 챔피언은 트런들, 트린다미어를 사용하는 아더콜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삼 점 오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이천팔백삼 번입니다. 아더콜이 지난 패치보다 두 단계 내려온 십 위에 안착했습니다. 아더콜이 떨어진 이유는 역시 초반 마나 펌핑 단계에서 손빼빠를 많이 받아서라고 생각됩니다. 아더콜은 후반 유닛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렐요드의 마나 펌핑은 필수이죠. 이런 마나 펌핑을 하기 위해 카탈리스트나 오래된 자들의 얼굴을 사용하지만 이게 딱딱 나오지는 않습니다. 더불어 팔코가 되기 전까지 딱히 낼 것도 없기에 트런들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나죠. 이러한 차이가 이 덱의 순위를 떨어뜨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구 위는 바로 슈리마 빌지워터 진영, 챔피언은 렉사이, 파이크를 사용하는 잠복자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삼 점 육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사천사백칠십이 번입니다. 잠복자 덱 역시 순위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 덱은 지난 티어 덱 오 위, 주간 분석 사 위를 차지했던 덱입니다. 이 덱은 강력한 것은 손에 꼽힐 정도로 무력이 상당하지만 그만큼 필드 클리어가 됐을 때 데미지가 크게 작용됩니다. 필드 데미지가 전부인 덱이기에 필드 유닛들만 잘 제거하면 이 덱의 힘은 반으로 줄이게 되죠. 최근 필토버를 채용하는 경우가 많아 잠복자 유닛들이 쉽게 죽을 수 있다는 것도 이 덱의 승률이 내려간 이유라고 보여지네요. 팔 위는 바로 녹서스 필토버 진영, 챔피언은 드레이븐, 럼블을 사용하는 드븐 럼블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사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이천사백육십오 번입니다. 드븐 럼블 덱 역시 이번 티어 덱 순위가 내려왔습니다. 이 덱은 기존 버리기 덱을 대체하는 덱이라고 설명드렸었죠. 하지만 이 덱은 초반 비트, 그리고 럼블의 한 방을 노리는 덱이기에 초반 필드 교환이 된다면 결국 데미지를 밀어넣지 못하게 됩니다.
이 뜻이 뭐냐 하면 이전 안정적인 버리기 덱이 아닌 다시 옛날 주사위형 덱이 되어간다는 뜻이죠. 초반에 얼마나 필드를 잘 깔고 공격력을 잘 올리느냐에 따라서 이 덱의 승률이 정해지게 됩니다. 다만 이전과는 다르게 필드의 공격력이 센 친구들을 낼 수 있다는 부분이 있겠네요. 칠 위는 바로 밴드시티 그림자 군도 진영, 챔피언은 베이가, 세나를 사용하는 세이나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사 점 삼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삼만 육천구십사 번입니다. 제거기가 엄청나게 많은 세이나가 결국 두 단계 올라온 칠 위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승률도 이전 티어덱 리스트 오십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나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이전 티어 덱들의 약점을 이 덱이 다 가지고 있죠. 수많은 제거기. 예를 들어서 암흑, 영혼감옥, 탐침용 막대기 등등이 있겠네요. 더불어 스트레스 방어, 자가절와 같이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카드들도 있어 현재 버티기를 시전할 수 있는 메타에서 승률이 올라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육 위는 바로 데마시아 타곤 진영, 챔피언은 쉬바나, 아우솔을 사용하는 용솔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사 점 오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만 천백사십팔 번입니다. 용솔이 다시 얼굴을 내밀었네요. 이번 티어덱 리스트 육 위는 용솔입니다. 용솔도 살짝 아더콜이랑 비슷한 기질이 있습니다. 초반에 버텨야 한다는 점이죠. 하지만 아더콜은 팔 코까지 버텨야 하지만 용솔은 사 코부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한 덱은 십 위, 한 덱은 육 위의 이름을 올리게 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이 덱 역시 필드 싸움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는 있지만 상대방을 끝내는 능력은 많이 떨어져서 이 부분이 이 덱이 더 높은 순위로 올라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 위는 바로 아이오니아 그림자 군도 진영, 챔피언은 케넨, 아리를 사용하는 케넨 아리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사 점 팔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팔백이십구 번입니다. 그림자 군도가 들어간 케넨 아리 덱이 이번 티어덱 리스트 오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 덱은 먼저 거침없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드로우가 많이 들어가야지 그 카드를 나가로 바꿀 수 있게 되죠. 하지만 아이오니아에서 드로우를 챙길 수 있는 카드는 많이 없습니다. 많아봤자 물방울이 다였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된 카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꼬리천개 사이렌입니다. 이 카드 효과는 드로우를 두 장하고 필드 유닛들에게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을 임시 부여하게 되죠. 이전 효과의 two draw가 이 덱에 막혀있는 혀를 뚫어줍니다. 슈리마의 케넨 아리를 너무 많이 하신 유저분들은 이 덱을 즐겨보시는 건 어떠할까요? 사 위는 바로 데마시아 빌리오터 진영, 챔피언은 미스포춘, 퀸을 사용하는 미포퀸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오 점 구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삼천백삼십육 번입니다. 와, 옛날의 미포퀸이 다시 등장하였습니다. 이 덱 진짜 바뀐 것이 없이 그대로 등장하였습니다. 그럼 이 덱이 갑자기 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이 덱은 미드레인지에서 굉장히 준수한 승률을 챙길 수 있는 덱입니다. 더불어 이 덱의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 정찰과 기존 챔피언들의 콤보는 이 덱의 백미죠.
이전 한 차례 버프가 있었던 퀸과 데마시아 미드레인지 덱에서 많이 기용되는 선봉대 병장까지 사용하여 육 코에서 칠 코 때 큰 한방을 노릴 수 있어 현재 높은 승률과 많은 인기를 얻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 위는 바로 타곤 데마시아 진영, 챔피언은 판테온, 타릭을 사용하는 판타릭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육 점 삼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삼백구십이 번입니다. 판타릭이 드디어 매치수를 채우고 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판타릭은 타곤의 판테온 그리고 운명 유닛들을 조금씩 키우다가 타릭의 등작과 타릭에게 황금빛 방패, 끈질긴 추격을 사용해서 세 번의 어택이라는 미친듯한 공격력을 보여주는 덱이죠. 공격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이 덱에게는 타릭이야말로 환상의 짝꿍이 됩니다. 처음 시작할 때 판테온의 생존력이 너무 떨어져서 계속해서 교환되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계속 플레이하다 보면은 판테온을 잘 살릴 방법에 대해서 알 것이며, 그렇게 된다면 타릭과의 콤보를 사용해서 이 정도의 승리를 챙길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만 잘 기억하면서 게임하시면 좋겠네요. 이 위는 바로 밴들시티 필토버 진영, 챔피언은 피즈, 룰루를 사용하는 피즈 룰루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칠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백십구 번입니다. 지난 주간 분석 히든 덱이었던 피즈 룰루가 이번 패치 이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 덱 역시 요즘 유행하고 있는 룰루와 와작와작뻥을 사용하고 있죠. 거기다가 추가로 내 진영을 소환 후 사용된 무장한 요들무리의 플러스 사 플러스 사는 이 필드 덱의 파괴력을 배로 늘려주죠. 다만 룰루가 이 덱에서 의외로 중요하기 때문에 안 잡히면 답답해지며 드로우 역시 은근히 적기 때문에 이 드로우 안에 내가 원하는 카드를 다 뽑아야 돼서 처음 굴릴 때에는 많은 분들이 이게 진짜 좋은 덱인가 생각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결국 많이 굴려봐야 하며 필드를 잘 쌓고 요들무리 한 방을 잘 노리는 부분만 생각하면 여러분들도 높은 티어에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일 위는 바로 아이오니아 슈리마 진영, 챔피언은 케넨, 아리를 사용하는 케넨 아리 덱입니다. 승률은 오십칠 점 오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육천칠십삼 번입니다. 결국 다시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네요. 이번 티어덱리스트 일 위는 슈리마를 사용하는 케넨 아리입니다. 이 덱은 드로우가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드로우에 쌓인 애들 빼고 킹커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애도받는 자를 넣었죠. 확실히 초반 파워를 더 넣어서 그런가 승률이 그림자 군도를 사용하는 것보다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확실히 이번 확장팩 패왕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번 삼 점 영 B 패치 티어덱리스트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업데이트가 진행될 때 주차를 바꿔서 패치하는 경우가 드물게 있습니다. 이 말은 다음 주에도 진행할 수 있어 계속해서 패치가 진행되는지 지켜봐야 한다는 뜻이죠. 뭐 이제 뭐 아무렇지도 않네요. 패치가 정상적으로 진행 안 해도 되니 이번 년 상반기 로드맵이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숨 딱 참고 룬테라 로드맵이 나오기를 기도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동남아시아가 합쳐져도 우리 한국인의 힘을 많이 발휘해주기를 바라면서 그럼 티어덱 리스트는 다음 패치로 돌아오겠습니다. 룬테라 분석은 역시 룬텔링.